안녕하세요, 지구입니다. 제가 최근에 주말마다 아르바이트를 하고 왔어요. 일주일에 하루만 하던 그런 아르바이트였는데 끝나고 나니까 공허함이 확 밀려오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또 나눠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처럼 어떤 일이 끝나거나 사람들과 있다가 혼자가 됐을 때 공허함을 크게 느끼는 분들에게 오늘 하는 이야기가 조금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시작해볼게요. 일단 처음으로 공허함을 느끼는 이유가 뭘까를 생각을 해봤는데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첫 번째는 북적이는 공간에서 혼자인 공간에 놓여졌을 때일 것 같고, 두 번째는 공간이나 사람, 일 같은 거에 정이 들었는데 떠나야 할 경우에 공허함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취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느낄 것 같아요. 회사든 모임이든 어딘가에 있다가 집으로 가게 되면 무조건 아무도 없는 집 안에 들어가야 하니까요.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에서도 봤을 때 친구랑 만나고 집에 들어가면 바로 공허함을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가족들과 살아서일 수도 있고 그런 거에는 공허함을 안 느끼는 사람인 건지 저는 다른 부분에서 공허함을 느끼는데 그게 바로 두 번째 경우인 정이 들었을 때인 것 같아요. 일이나 사람들, 공간에 정을 줬을 경우에 그게 끝나고 나서 느끼는 공허함이 저한테는 더 큰 것 같아요. 이번에 아르바이트에서도 너무 좋은 분들이랑 함께 일을 했거든요. 같은 알바생인 친구들도 너무 착하고 좋은 사람들이었고 저희를 고용한 분들도 저희를 알바라고 막 무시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너무 잘 챙겨주시는 거예요. 계속 돌아다니면서 저희 뭐 불편한 거 없는지 살펴보시고 막 화이팅! 막 하면서 응원도 해주시고 그렇게 한 달 정도를 했는데 말이 한 달인 거지 사실 일한 건 사 일밖에 되지 않거든요. 그런데 거기에 너무 정이 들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 일이 끝나고 집에 왔을 때 너무 슬펐어요, 저는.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이. 그렇게까지 눈물이 날 것 같았던 이유는 주말에 일을 하고 돌아와서 새로 시작하는 그 한 주를 저는 그 다음 주에 또 그 알바를 갈 생각을 하면서 좀 버텨왔는데 이제는 갈 일이 없잖아요. 끝났으니까. 약간 동기를 잃은 느낌? 그리고 이제 그 좋은 사람들을 다시 볼 수가 없다는 사실이 저를 힘들게 하더라고요. 이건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문제이긴 해요. 지금까지도 그래왔고 그래도 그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그냥 둘 수는 없잖아요. 이 감정을 그냥 두면 계속 우울해지고 우울해지면 무기력해지고 무기력해지면 내 생활에 지장이 가기 시작하니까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 스스로에게 좀 많이 질문을 해봤어요. 그래서 제가 공허함을 이겨낸 방법은 일단 밖에 나가자였어요. 저처럼 후자의 경우에는 공허함을 제일 크게 느낄 때가 그 일이 있고 자고 일어난 다음 날일 텐데요. 일단 밖에 나가세요. 그런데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밖에는 나가는데 대신 노트 한 권, 펜을 하나씩 챙겨서 카페나 도서관 같은 공간에 가는 거예요. 걷는 것도 물론 좋은 거긴 한데 걸으면서 생각 정리가 잘 되고 훌훌 털어버릴 수 있는 분들이라면 걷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긴 해요. 제가 느낀 공허함은 이 사람들을 다시 볼 수 없고 잊혀지면 슬플 것 같아서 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카페나 도서관에 가서 그 기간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다 적었어요. 그냥 진짜 세세하게 이런 일이 있었는데 너무 재밌었다. 누구랑 이런 얘기를 나눴는데 나랑 코드가 너무 잘 맞더라. 등등의 그냥 생각나는 대로 모든 이야기를 적는 거예요. 기록이 남으니까 언제든 그때가 그리워지거나 하면 펼쳐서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적으면서도 그 공허함이 많이 사라지는 걸 느꼈어요. 그리고 내가 여기에 계속 갇혀있을 때 벌어질 현실에 대해서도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. 공허함을 느끼는 포인트가 저랑 같은 분이라면 이런 경험이 살면서 몇 번 있었을 것 같아요. 저는 학교 졸업을 할 때도 굉장히 좀 힘들었던 사람 중 한 명이거든요. 그때 이 감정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매번 버렸던 시간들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아깝기도 하고 그때를 잘 보냈어야 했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해요. 학교를 졸업하거나 방학이 됐을 때도 저는 일주일 정도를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방 안에만 처박혀 있었던 적이 있어요. 그런 기간이 길어지니까 다시 원래 생활로 돌아오기가 진짜 힘들었어요. 그걸 다시 겪고 싶지는 않잖아요. 이제 나이도 있고. 그래서 지금까지 겪어봤듯이 시간이 지나면 또 괜찮아질 거다. 그 좋은 시간들을 이렇게 무기력한 나쁜 시간들로 덮어버리고 싶으냐 등의 말로 좀 정신을 차리게 해줬어요. 속으로 생각해도 되고 그냥 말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? 싶을 수도 있는데 이게 글로 내 눈에 보이는 거랑은 또 다르게 다가오더라고요. 오히려 더 도움이 되기도 해요. 사실 이 영상도 제가 공허함을 느꼈던 그 날에 바로 노트북, 노트, 펜만 챙겨서 카페로 이동해가지고 노트에 쫙 적고 나서 이렇게 기획을 바로 하게 된 거예요. 카페에 가는 길에도 슬퍼가지고 눈물 고였는데 노트에 주절주절 적고 기획하면서 현실에 좀 다시 잘 안착한 것 같아요, 저는.
이런 상황을 좀 겪다 보니까 이제는 그 좋은 상황에 있을 때부터 제가 공허함을 느낄 걸 알아서 미리부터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이제 저에게 맞는 극복 방법을 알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또 그런 상황이 왔을 때 그런 두려움은 좀 사라진 것 같아요. 저처럼 정을 빨리 줘버려서 그걸 잃었을 때의 공허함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저는 다음에 또 공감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